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라고 하는 지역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든 그 기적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읽다 보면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이 기적을 행하실 때에 예수님의 어머니였던 마리아의 역할이 있었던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그 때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다가와서 그 사실을 예수님께 알려주었습니다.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말해 주었는데 그걸 통해서 예수님께서 무엇인가를 해보기를 원하는 마음에서 마리아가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말해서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요. 결국 예수님께서는 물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라고 말씀하시고 그 물 항아리를 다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고 이야기했을 때 하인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예수님의 요구사항에 그대로 순종해서 물 항아리를 가지고 가서 손님들에게 물을 퍼주었는데 놀랍게도 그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는 엄청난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를 가지고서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는 마리아에게 기도하는 것의 정당성을 설명할 때 이 이야기를 설명하곤 합니다. 가나의 포도주 기적을 설명하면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요청하게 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의 요청이 아니라 자기 친어머니 마리아를 통해서 마리아가 요청하는 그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 아무에게 그냥 우리가 예수님에게 기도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무엇인가 부탁을 할 때는 직접 부탁하기보다는 그분과 좀 더 가까이 있는 어떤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면 좀 더 편하게 말할 수 있고 좀 더 쉽게 부탁을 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마리아를 사용하면 우리가 기도하는데 도움이 될 거다라고 하는 식으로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치 무엇과 같으냐면 우리 성도님들이 저에게 직접 이야기하기는 굉장히 껄끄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부탁이 있거나 무언가 저에게 말씀하실 것이 있으면 저한테 안 오고 제 아내에게 가서 <laughs> 얘기를 합니다. 사모님한테 가서 이야기를 하면 그러면 목사님한테 얘기가 전달이 될 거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또 저에게 직접 이야기하기보다는 우리 교역자들한테 이야기하면 교역자가 그 이야기를 저에게 전달해 줄 것을 생각해서 그렇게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저한테 직접 와도 괜찮습니다. <laughs> 꼭 우리 교역자한테 얘기한다고 해서 꼭 저한테 얘기를 전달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아무튼 사람들이 누구인가 직접 나아가기가 좀 곤란할 때, 내가 대통령에게 직접 찾아갈 수가 없고 내가 어떤 사장님에게 직접 찾아갈 수가 없을 때 대통령과 가까운 사람에게 부탁을 하면 그 사람이 대신 나 대신에 이야기를 해주고, 어떤 사장님에게 내가 직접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그 사장님과 가까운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면 그 사람이 이야기를 해줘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게 되는 경험을 우리가 많이 하게 되는 것처럼, 우리가 기도할 때도 주님께 직접 기도하기보다는, 하나님께 직접 기도하기보다는 마리아에게 기도하면 그 마리아가 우리들의 기도를 예수님에게 전달하거나 하나님 앞에 전달할 수 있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것이 로마 카톨릭 교회의 설명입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에 가보면 마리아에게뿐만 아니라 여러 성인들에게 기도하는 것들이 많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로마 가톨릭 교회의 그 어떤 신부가 혹은 어떤 성도가 가난한 자들의 그 병들을 고쳐주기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고 그래서 이렇게 치료하는 일을 열심히 하던 그런 분이 있는데, 그런 분이 그런 선한 일을 막 하다가 그러다가 죽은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로마 가톨릭에서는 그런 사람을 성인의 반열로 추대하고, 그러면서 기도할 때 그 사람에게 기도를 하라고 가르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인한테 기도하는 것이죠. 병자들을 치료해 주는 것에 자신의 모든 삶을 바쳤던 그 성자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무아무개 성인이시여 나를 위하여 주님에게 빌어주소서.
내가 지금 병들었는데 내 병을 고쳐달라고 아무개 성인이시여 나를 위해서 빌어주소서 하면, 그 성인이 나를 위해서 주님께 기도하면 내가 직접 주님께 기도하는 것보다는 그 성인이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면 훨씬 더 잘 들어줄 것이다 라고 가르쳐준 거예요. 결혼하고 싶은데 애인조차 없는 싱글이 기도를 하는 겁니다. 발렌타인 성인에게 기도를 하면서 발렌타인 성인이시여 나를 위해서 빌어주소서, 내게 맞는 짝을 하나 찾아서 결혼을 시켜주소서, 나를 위해서 주님께 빌어주소서. 그렇게 기도하면 각각의 삶에 필요한 그런 아주, 아주 적절한 그런 성인들에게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잘 듣게 될 거라고 하는 것이 로마 카톨릭에서 가르쳐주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설명을 하는데 아주 감동이 되는 것처럼 끄덕이시는 분이 계셔서 약간 당황스러운데요. 그런데 이러한 생각은 결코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본문을 좀 냉정하게 정확하게 사실을 분별해가면서 읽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 포도주가 떨어졌을 때 그 혼인잔치의 주인이 그 혼인잔치를 호스트하고 있는 그 아빠 엄마가, 신랑 신부의 엄마 아빠가 너무나도 걱정된 나머지 예수님에게 부탁을 하고 싶은데 부탁을 잘 못하겠어서 그래서 마리아에게 다가와 마리아여 좀 우리를 위해서 대신 얘기해 주세요 해서 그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부탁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렇죠? 절대로 그렇게 해서 마리아가 그들의 의견을 대신 그들의 이야기를 들어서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니라 그냥 마리아가 자신의 간청을 예수님에게 직접 나와서 이야기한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가톨릭 교회에서 설명하고 있는 그 설명이 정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더군다나 마리아가 예수님에게 요청을 했을 때 지금 포도주가 다 떨어졌다고 하는 그 난처한 상황을 예수님에게 알려주었을 때 예수님께서 해주셨던 첫 번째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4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말씀의 의미가 무엇이죠? 마리아의 간청을 거절하셨어요. 마리아는 지금 예수님에게 나와서 예수님에게 가서 이 문제를 좀 해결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말씀했지만 예수님께서는 그 마리아의 간청을 거절하신 것이죠. 하지만 결국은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처음에는 거절하셨지만 나중에 그 자신의 말을 번복하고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기적을 이루신 것은 마리아의 요구 때문에 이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기적을 베푸시는 그 이유와 목적이 다른 데 있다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면서 이 기적을 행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다 계획이 있었던 거예요. 다 계획이 있어서 예수님 자신의 목적에 따라서 마리아가 이것을 해달라고 했기 때문에 기적을 베푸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걸 통해서 표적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왜 오셨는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기 위해서 이 기적을 행하셨다고 하는 것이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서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할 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는 효과라고 하는 측면에서 늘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잘 들어주실까? 하나님께 어떻게 기도해야 하나님께서 더 잘 응답해 주실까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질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사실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기도하는가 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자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원래 장벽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어렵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놓여져 있는 장벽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죄의 장벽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완벽하신 하나님이시고 정말 흠도 없으신 완벽하신 그 하나님인데 죄가 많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어려운 것이죠.
더러운 모습을 한 우리가 늘 생각하는 것이 악하고 행동하는 것이 늘 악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직접 나아갈 수가 없어서 항상 제사장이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갔습니다. 제사장에게 나아가서 번제를 드리고 속죄제를 드리고 죄 용서함을 받은 다음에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그 제사장이 우리들의 죄를 용서해 주어야만, 그래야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되는 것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상황이 신약시대에 와서 완전히 바뀌어 버렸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들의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놓여져 있던 죄의 장벽을 완전히 다 없애버리신 거죠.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놓여져 있던 모든 장막을 다 없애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직접 나아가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까? 안 들으십니까? 듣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놓여져 있는 그 죄의 장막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인해서 다 제거해 버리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자녀라고 한다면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서 요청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대리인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누구든지 예수님 앞에 직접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4장 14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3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우리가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기도했느냐가 아니에요. 우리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기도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열정적으로 기도하지 말란 얘기는 아닙니다. 열정적으로 간절하게 기도해야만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이방인처럼 생각하지 말라. 이방인들은 말을 많이 해야 기도를 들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부모님들이 우리 아들, 딸의 요청을 언제 들어주죠? 어떻게 들어주죠? 우리 아들, 딸들이 와서 떼를 써야 그때 겨우 들어줍니까? 언제 들어주죠? 그냥 말하면 다 들어줘요. 엄마 여기까지만 얘기해도 다 들어줘요. 배고파라고 하는 말도 하기도 전에 이미 밥을 준비해놓고 계셔. 그게 부모의 마음. 하나님은요, 우리를 부모님처럼 사랑하셔요. 그래서 아바, 아버지라 부르라고 말씀하셔요. 그리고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응답해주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떼를 써야만 겨우 마지못해서 억지로 들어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에게 엄청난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기도했느냐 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이 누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고 계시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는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실라나 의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주일날 와서 예배를 한 번씩 드리기는 하지만 세상에 나가서 이런 죄도 짓고 저런 죄도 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그런 나약한 나와 같은 사람의 기도를, 더러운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의 기도를 들어주실라나 하고 의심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목사님에게 와서 목사님이 좀 기도해 주세요. 신령한 은사가 있는 권사님이나 장로님이 기도해 주세요 라고 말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잘 들어주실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고 귀 기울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음소리조차도 듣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근거를 가졌기 때문이고, 뿐만 아니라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마리아에게 기도를 부탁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성인에게 기도를 부탁할 필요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목사님들이나 다른 성도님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은 우리보다 더 잘 기도를 들어주시기 때문이 아니라 같은 성도로서 교회의 공동체로서 함께 기도하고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부탁하는 것이지, 목사님이 기도하면 성도들보다 더 많이 잘 들어주시기 때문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기도보다 더 신앙이 더 좋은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더 잘 들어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는 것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의 말씀에 보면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씀의 의미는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의인도 있고 악인도 있고 좀 더 깨끗한 사람이 있고 좀 더러운 사람이 있는데, 더러운 사람이 기도하는 것보다 좀 더 의로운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더 잘 들어주신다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비록 죄인이지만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앞에서 죄 씻음을 받고 죄 용서함을 받을 때 하나님께서 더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의미이지, 어떤 사람들은 다른 사람보다 더 의롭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더 잘 들어주신다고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는 다른 성자나 성인이나 마리아를 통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믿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담대하게 믿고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물을 포도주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 상황이 얼마나 황당한 상황입니까? 결혼식을 지금 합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서는 결혼식이 아마 일주일씩이나 길게 가는 결혼식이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포도주를 잔뜩 준비해 놓고 정말 흥에 겨워서 춤을 추면서 정말 축제의 자리가 되었을 그 혼인잔치인데, 그 혼인잔치의 흥을 북돋아줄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으니 얼마나 난감한 상황이 되어버렸습니까? 그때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어서 이제 흥이 깨어져 버릴 뻔한 위기에 있던 그 혼인잔치를 정말 흥이 넘치는 혼인잔치로 바꾸어 주신 것입니다. 여기 손님들이 신랑을 불러다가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마다 먼저 좋은 포도주를 내고 취한 다음에는 싸구려 포도주를 질이 좋지 않은 포도주를 내놓는데, 어째서 지금까지는 그냥 평범한 포도주 냈다가 지금에서야 더 맛있는, 정말 맛있는 포도주를 내놓았다고 감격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교훈해 주시고자 하는 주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 인생이 그런 포도주가 떨어진 혼인잔치와 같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고 싶어서 결혼을 했는데 사랑이 넘치고 행복이 넘쳐서 정말 좋은 가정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메말라가 버리고 깨어질 위기 가운데 있는 가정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노동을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고 있는데 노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계획과 섭리가 있다고 한다면 노동을 통해서 우리들의 자아를 실현하고 즐거움을 가지고 생산성을 누리기도 하고 여러 가지 즐거움을 누려야 되는 것이 노동인데, 노동을 하는 것을 통해서 즐거움과 자아 실현과 기쁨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몸은 축이 나고 힘들고 고통스럽고 직장에서 생활하는 것은 짜증이 나고 정말 아무런 기쁨도 즐거움도 없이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것처럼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그런 정말 모든 것이 다 몸이 건조해져 버린 그런 노동을 하고 있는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때로는 교회라고 하는 것이 행복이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정말 아름답고 멋있는 교회가 되어야 될 텐데, 교회라고 하는 곳에 모여서 서로 싸우고 다투고 서로 교만해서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그렇게 사랑이 메말라져가는 그런 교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이냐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면 좋은가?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결혼 생활이 힘들어지면 내가 선택을 잘못했나 보다, 차라리 이런 결혼관계 끝내버리고 저 사람과 헤어지는 것이 결국은 해답이 아닐까. 직장에서 일하다가 힘들고 어려우면 이 직장 때려치는 것이 이 문제의 해답이 아닐까. 교회를 다니다가 조금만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 정말 이런 교회에 다니지 못하겠다, 그런 생각들만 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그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께서 우리들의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이 메말라져 가버리고 몸이 건조해져 버린 부부 생활이 되고 있다고 한다면, 가정이 되었다고 한다면, 직장에서 일하는 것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기만 하다고 한다면, 신앙생활 하는데 아무런 기쁨도 없고 감사도 없고 몸이 건조해져 버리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 인생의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다른 어떤 것으로 대체하는 것이 우리들의 문제 해결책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서 마리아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 물이 포도주가 떨어졌다고 하는 사실을 예수님 앞에 고백하고, 결국 예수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 세상의 다른 것에서 해답을 찾지 말고 삶이 즐거움이 없을 때 마약에서 해답을 찾거나 술에서 해답을 찾거나 이 가정에서 사랑이 메말라 갔을 때 다른 곳에서 그 대신 충족할 것을 찾거나 이것을 깨어뜨려 버림으로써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것이 아니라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 엎드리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모든 피를 다 내어 쏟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를 원상복귀해 주시는 놀라운 그 은혜의 역사를 우리 주님께서 해주셨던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들의 삶에 힘들고 어려운 굴곡이 있을 때마다 정말 모든 핵심이 빠져버리고 앙꼬 없는 찐빵처럼 내가 왜 살고 있는지, 내 인생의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 모르고 너무나도 답답한 일이 있을 때 그것을 다른 어떤 것으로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앞에 나와 엎드리는 가운데 주께서 우리들의 인생을 물로 포도주를 바꾸시는 그런 엄청난 기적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